네, 안녕하십니까. 기후변화에 따른 실내 체육 수업 이야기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충남 대천중학교 교사 채청조입니다. 어, 오늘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아주 짧은 이십 분이라는 시간인데요. 여기 오신 선생님들께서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시간 분배 잘 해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짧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이천십 년도에 이제 대학교 입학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졸업을 하면서 충남 대천중학교에 이제 발령을 받았고, 사정이 좀 있어서 이 년 유예를 하고 지금 첫 학교에서 칠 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축전에서 발표를 해보지 않을래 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바로 좀 자신 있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여러 선생님들 앞에서 발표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떨리고 이제 부담이 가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 써놓은 대로 부족하니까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강의실 분위기도 좀 풀 겸 저의 긴장도 풀 겸 해서 간단한 퀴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 학교에서 저희 반 이제 아이들이랑 자율활동 시간에도 많이 하는 퀴즈인데 노래 앞부분을 듣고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세 문제를 준비를 했고, 첫 번째 문제는 디즈니 오에스티입니다. 제목 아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바로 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예, 정답입니다. 그, 어, 예, 박수 치셔도 되고요. <laughs> 어, 제가 아이들과 할 때는 이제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거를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 그래도 퀴즈니까 상품을 준비를 했는데 왔다 갔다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좀 이따 끝난 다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천 원짜리 로또를 준비를 했어요. 네, 끝나시고 정답 맞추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저한테 이제 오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제는 천구백구십 년대 노래입니다. 네, 맨 뒤에 남자 선생님. 네, 정답입니다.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세 번째 문제는 이천 년대 노래입니다. 아, 저, 저, 예. 예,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선생님들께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들 삼한사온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사계절이 뚜렷하고 특히 겨울철에는 삼 일이 춥고 사 일이 따뜻한 날씨가 반복된다고 해서 삼한사온이라는 말이 생겼는데요. 이제는 삼한사온이 아닌 사만 삼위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사만 삼위의 미는 미세먼지인데요. 어, 이러한 뉴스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것은 내일의 날씨죠. 그만큼 날씨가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새부턴가 이 미세먼지가 이 뉴스와 날씨 예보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미세먼지는 다른 교과에 비해 우리 체육교과에 많은 영향을 주잖아요. 오른쪽 표는 미세먼지 단계별 각급 학교 대응 조치인데요. 여러 가지 많이 써 있는데 제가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단계가 당일 나쁨 이상일 때는 체육 실외 수업 활동을 자제하고 실내 수업으로 대체해라 라고 되어 있고요. 주의보와 경보 이상일 때는 체육 실외 수업 시간을 단축하고 또는 금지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해보면 조금씩 추워지는 이 늦가을부터 다음에 봄과 초여름까지도 황사의 미세먼지에 미세먼지 단계가 나쁨 이상인 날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이제는 실내에서 수업할 수 있는 확, 공간을 좀 많이 확보를 하고 우리 체육선생님들도 실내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것들 많이 연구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페이지는 제가 교실에서 수업한다고 했을 때 낙담하는 저희 학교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었는데요. 어, 분명히 제가 교실에서 수업을 한다고 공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만날 때마다 어디서 체육 수업을 하는지 물어보는 이제 저희 학교 아이들인데, 아이들이 교실에서 수업을 하는 게 즐거웠다면 그렇게 질문을 하지도 않았겠죠. 그래서 저도 교실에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좀 즐겁게 유익한 활동을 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혹시 기억하시나요, 선생님들? 그때 예, 영미 영미 하면서 컬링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잖아요. 그래서 많은 자료를 좀 찾아보다가 플로어 컬링이라는 종목을 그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이들과 지금까지 플로어 컬링 종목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 플로어 컬링은 뉴스포츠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뉴스포츠는 기존 전통 스포츠 종목의 규칙과 용구들을 간소화하고 변형해서 아이들이 좀 쉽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스포츠인데, 선생님들께서 수업을 계획하실 때 이 밑에 있는 요소들을 많이 고려하셔서 이제 계획을 하실 텐데, 이 뉴스포츠가 이 요소들을 위해 종목의 규격과 규칙 같은 것들을 쉽게 변형하고 간소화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 학교에서 뉴스포츠인 킨볼, 티볼, 뭐 빅발리볼, 킥런볼, 넷볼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는데요. 오늘 선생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수업은 교실에서 하는 플로어 컬링입니다.
넓은 체육관이 아닌 좁은 교실에서 하는 것만큼 규격이 많이 간소화됐겠죠. 플로어 컬링은 말 그대로 얼음에서 하는 컬링이 아닌 마룻바닥 위에서 하는 컬링입니다. 빨간색 스톤 네 개와 파란색 스톤 네 개, 그리고 스톤을 보관하는 가방, 그리고 표적판이 한 세트이고요. 오른쪽 스톤 바닥을 보시면 베어링이 세 개가 있는데 이 베어링 덕분에 얼음 위에서처럼 마룻바닥 위에서도 매끄럽게 굴러갈 수가 있습니다. 경기장에서는 꼭 알아두셔야 될 게 맨 왼쪽 선을 출발선이라고 했을 때 이 출발선과 표적판 사이에 있는 점선 라인입니다. 이 점선 라인을 호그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호그라인은 출발선에서 스톤을 굴렸을 때 이 호그라인을 넘지 못하는 스톤들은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그 제거를 해야 되는 기준이 되는 라인입니다. 이 이외에 경기장의 길이나 넓이와 같은 것들은 학교 상황에 맞춰서 변형하셔가지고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득점 계산 및 게임 진행하기인데요. 플로어 컬링의 득점 계산은 일반 컬링과 동일합니다. 득점 계산 방법이 정말 쉬워서 오늘 플로어 컬링을 처음 접하시는 선생님들께서도 오늘 저와 함께 한 번만 해보신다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 플로어 컬링 득점 계산은 이 표적판 안쪽에 많은 스톤이 들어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표적판 정중앙, 중심에 상대팀 스톤보다 얼마나 가까이 위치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밑에 일 엔드부터 사 엔드까지 표적판 결과가 있는데요. 일 엔드를 같이 보시면 빨간색 스톤 두 개와 노란색 스톤 한 개가 있죠. 가장 표적판 중심에 가까이 위치한 이 빨간색 스톤을 일 번 스톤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심에서 두 번째로 가까이 위치한 노란색 스톤을 이 번 스톤이라고 하고요. 이 노란색 스톤보다도 멀리 위치한 빨간색 스톤을 삼 번 스톤이라고 합니다. 표적판 중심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이 빨간색 일 번 스톤이 있기 때문에 일 엔드는 빨간색 팀이 승리한 엔드인데요. 결과는 일 대 영입니다. 삼 번 스톤인 저 빨간색 스톤은 노란색 이 번 스톤보다 중심에서 멀리 있기 때문에 득점 상황에 관여를 할 수 없는 스톤이 됩니다. 이 엔드를 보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엔드를 보시면 노란색 스톤 세 개와 빨간색 스톤 하나가 있죠. 표적판 중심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스톤이 노란색 스톤 세 개이기 때문에 일, 이, 삼 번 스톤이 노란색 스톤이 되겠죠. 그래서 삼 대 영 노란 팀이 승리하게 되는 엔드고요. 삼 엔드를 보시면 노란색 스톤 다섯 개와 빨간색 스톤 한 개가 있는데요. 언뜻 보면 노란색 스톤이 표적판 위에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노란색 팀이 승리한 것처럼 생각될 수 있지만 표적판 중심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일 번 스톤은 빨간색 스톤이 되기 때문에 삼 엔드는 일 대 영 빨간 팀이 이기는 엔드입니다.
사 엔드는 표적판에 스톤이 조금이라도 걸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영 대 영 무승부가 되겠고요. 플로어 컬링은 일 엔드부터 사 엔드까지 모든 점수를 종합적으로 계산해서 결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이 대 삼 노랑팀이 승리하게 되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으로 다음 엔드로 넘어갔을 때 공을 먼저 굴리는 선 공격권은 그 전 엔드의 승리팀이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실 플로어 컬링 활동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 학교 아이들이 실제로 활동하는 영상이고, 제가 플로어 컬링을 지도할 때 총 세 가지 활동으로 나눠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먼저 일 번과 활동 이 번 영상을 연속해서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활동 일, 이 기본적인 플로어 컬링 스톤 던지는 활동인데요. 총 사 차시를 처음에 잡고 활동을 했었는데 아이들이 점점 뒤로 갈수록 지루해하고 장난치는 횟수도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 차시 정도로 짧게 잡고 집중해서 연습을 시킨 후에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활동 삼 팀 리그전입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위에 영상은 한 경기 안에 한 엔드를 보신 건데요. 어, 보셨다시피 마지막 스톤이 던져지기 전까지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끝까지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집중을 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표는 저희 학교 평가계획 중 일부를 발췌를 한 건데요. 처음에는 개인평가와 팀평가 리그전 비율을 비슷하게 뒀었는데, 개인평가에서 점수를 높게 받더라도 본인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는 팀 리그전에서 점수를 낮게 받아버리면 종합점수에서 점수가 낮다라는 불만이 많이 제기가 됐었습니다. 아이들한테. 그래서 지금은 개인평가 팔십, 팀평가 리그전 이십으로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음은 플로어 컬링을 지도하면서 느꼈던 점이나 이제 유의해야 될 점 몇 가지 적어봤는데, 첫 번째로는 팀 구성입니다. 이제 팀 구성은 딱히 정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드래프트 제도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팀 조장들을 뽑고 그 팀 조장들이 순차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구성원들을 뽑는 방법이 드래프트 제도인데, 이 플로어 컬링 수업을 할 때는 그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번호대로 제가 임의적으로 팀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팀 리그전을 가기 전에 연습 게임을 시켰는데요. 그 연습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 던지는 순번도 정하고 규칙도 좀 더 익히고, 그리고 교사가 좀 더 본 다음에 트레이드를 통해서 아이들의 밸런스를 팀별로 좀 맞추는 그런 방법으로 지도를 했었습니다. 어, 저희 학교가 남자 학교다 보니까 이제 남녀 합반에서 플로어 컬링을 했던 선생님에게 많이 여쭤봤는데요. 이 플로어 컬링은 남녀 수행 능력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좀 섬세한 여자 아이들이 잘하는 경우도 많았고, 그래서 수행평가 기준을 세울 때도 남자, 여자 따로 구분을 짓지 않았고 팀 구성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심판인데요. 심판은 말 그대로 리그전을 할 때 한 개의 팀이 심판을 보게 함으로 좀 더 공정한 리그전이 될 수 있게 했고, 나무바닥을 보시면 세로로 길게 나무 결이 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결대로 스톤을 던지도록 지도를 하셔야 스톤이 굴러가는 거를 좀이라도 방해를 이제 덜 받게 됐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톤의 고유번호 부착인데요. 스톤이 베어링이 상태가 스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힘으로 던져도 스톤마다 굴러가는 정도가 다 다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톤에 고유번호를 부착을 하고 그 번호로 연습한 그 스톤으로 팀 리그전과 개인 수행평가를 보게 함으로써 좀 더 타당도 높은 이제 수행평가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톤 굴리는 자세와 기구 관리인데요. 이 두 가지는 제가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안 보고 있으면 정말 누워서 던져요, 애들이. <laughs> 네. 어, 비싸죠? 네. 그 표적판을 인쇄가 보이는 면으로 말으라는 이유가 표적판을 놨을 때 반대편으로 말아버리면 스톤이 처음으로 굴러왔을 때 앞에가 이렇게 들리는 바람에 스톤이 표적판 위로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꼭 인쇄된 면이 바깥쪽으로 오게 해서 말으셔야 되고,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제 저는 저희 학교 자유학년제 예산을 좀 활용을 했습니다. 기구 관리를 강조한 이유가 스톤을 바닥에다 살짝만 퉁 쳐도 베어링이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세 개 한 세트 구천구백 원에 팔거든요. 그러면 바퀴 하나당 삼천삼백 원인데 한 번 칠 때마다 만 원씩 이제 날아가는 겁니다. 네. 어, 저는 이제 한 종목이 모두 끝나면 이렇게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아이들과 좀 생각 나누기 활동을 해요. 저희 학교 아이들이 남자아이들이다 보니까 좀 길고 정성스럽게 써주진 않는데 각 학급별로 그래도 좀 기발한 아이디어가 많이 나옵니다. 아까 스톤의 고유번호 부착 있잖아요. 그것도 아이들 머리에서 나왔던 생각이고요. 어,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좀 더 다음 활동, 다른 아이들과 할 때 발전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의 발표는 이제 준비된 발표는 여기까지이고요.